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먹을 건데요. 우선 계란말이. 제가 이런 두툼한 계란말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헉, 완전 계란 5개. 제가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겉보기엔. 진짜 두툼하죠. 그리고 저희 집은 김밥에 햄을 넣지 않아요. 한우, 살치살인가? 채끝살인가? 한우 소고기. 훨씬 맛있죠. 그리고 두꺼운 어묵. 이거는 기본 어묵의 한 3배 정도 두께가 되고요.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단무지랑 우엉. 이제 김밥을 만들러 갑니다. 제가 사실 이런 계란말이를 처음 해봐요. 엄마가 해놓으라고 해서 해놓은 건데, 이걸 사실 이렇게 딱 가로로 잘라서 먹고 싶은데 김밥에 넣는 거니까 세로로 자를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칼질을 좀 못해서. 헉! 완전 야들야들. 보람이 있다. 제가 이런 두툼한 계란말이를 좋아하거든요. 와, 헉, 김 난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칼이 안 드는 걸까? 내가 칼질을 못하는 걸까? 와우. 어묵도 잘라줍니다. 곰팡이 핀 거 아니에요. 그을린 거예요.
4등분을 해줍니다. 아이고. 엄마가 미리 간장에 재워놓은 소고기. 역시 한우라 장난 아니다.
그래서 조금 얇게는 해야 돼, 풀처럼.
여기 참기름 발라요, 엄마.
다음에 계란 너무 굵게 하지 말고 굵어. 5개씩 이렇게 하면 되니 이거 계란 아무리 많다고. 자, 계란 치즈, 치즈.
참기름.
어묵.
이거 해볼게, 엄마.
고기 줘봐. 이제 이제 여기다 판에다가 놔줘.
다 익었어. 응, 응.
응. 이거 좀 덜 익었다. 이거 딱.
다 먹으라고. 그 내 거 아니지?
줄게 엄마가. 엄마 먹고. 저기 두 개만 먹어. 이제 그건 꺼도 될까? 그 열기에만 엄마가 놓으라는 거야. 저녁에 또 싸게 되면 또 싸줄게. 또 먹자. 저녁엔 새우김밥. 고기.
응. 큰 거 줄게. 두꺼운 거, 큰 거.
응, 가운데. 됐어, 됐어. 두 개만 하면 돼. 두 개만 하면 돼.
하나 더 해.
아우, 끝에 남으면 나도 그냥 밥에 먹어. 올려만 놔, 거기다가. 올려만 놔. 하지 마. 이거 오늘 소고기는 엄마가 아침에 양념 다 이렇게 불고기 양념 맛있게 해놓고 갔어. 아, 응. 엄마한테 좀 먹어 이제. 엄마도 깨 조금 뿌리자. 다 먹을 수 있지? 소고기라. 해주고 엄마 이거 해주고 먹고 가려고. 맛있게. 맛있다 소고기. 응?
응.
김밥이 먹으니까. 너무 김밥이 짜.
아, 놔둬, 놔둬.
엄마가 세제로만 다 해놓고 갔어. 너 깰까봐 네가 싹 헹궈서만.
닦았어. 오늘 저녁 엄마가 새우김밥 싸줬어요. 새우가 되게 크고 동글동글해서 엄청 예쁘게 싸줬어요. 그리고 엄마 <laughs> 또 떡볶이.
김밥 짝꿍. 네.